지중해식 식단이 제이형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뇨병은 인슐린 분비나 작용에 문제가 생겨 혈당이 높아지는 질환입니다. 특히 제이형 당뇨병은 생활습관과 식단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실천하면 당뇨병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해요. 지중해식 식단은 과일, 채소, 통곡물, 올리브오일, 생선 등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붉은 고기나 가공식품은 최소화하고 건강한 지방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 연구팀은 삼천오백 명 이상을 대상으로 식단 효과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포함한 지중해식 식단을 따른 그룹이 가장 건강했어요. 저지방 식단을 따른 그룹은 오히려 당뇨병 발병률이 더 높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올리브오일, 채소, 과일, 통곡물, 콩류, 생선, 유제품이 핵심 식재료로 사용됩니다. 적당량의 적포도주도 포함되지만 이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 식단은 체중 조절과 혈당 안정에 도움을 주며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저칼로리 식품은 체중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고 저탄수화물 식품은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짙은 녹색 잎채소는 칼로리와 탄수화물이 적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케일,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식단에 자주 포함시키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시금치를 오믈렛에 넣거나 브로콜리를 연어와 함께 먹는 식단이 추천됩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도 당뇨병 예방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과학기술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거르면 당뇨병 위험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균형 잡힌 아침 식사는 혈당과 인슐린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야채, 저지방 단백질, 건강한 지방, 소량의 탄수화물로 구성된 식사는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보카도 오믈렛이나 케일 스무디 같은 메뉴가 건강에 좋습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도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 백오십 밀리그램 이상의 마그네슘을 섭취하면 당뇨병 위험을 이십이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요. 현미, 콩, 시금치, 바나나 등은 마그네슘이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아보카도, 비트, 통곡물, 견과류, 다크 초콜릿도 마그네슘 공급원으로 좋습니다. 커피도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과 싱가포르 국립대 연구에 따르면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위험이 낮아요. 카페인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효과가 있었고 남녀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지중해식 식단은 단순한 식사 방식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전략입니다. 당뇨병뿐 아니라 심장병, 고혈압, 비만, 일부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식단입니다. 세계보건기구도 지중해식 식단을 가장 건강한 식생활 방식 중 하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식단을 바꾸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한 끼라도 지중해식 식단으로 구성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식재료를 고를 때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올리브 오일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세요. 가공식품과 설탕이 많은 음식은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 전체를 포함합니다. 가족과 함께 건강한 식단을 실천하면 더 즐겁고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식단을 바꾸는 것이 처음엔 어렵지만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당뇨병은 예방이 가능한 질병이며 식단이 그 핵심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해줍니다. 건강한 식단은 약보다 강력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오늘부터라도 식단을 조금씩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지중해식 식단으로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